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산불 피해 대단하더라고요.
네.
집계가 다 됐죠?
네, 조사가 지금 진행이 될수록 피해 규모 지금 늘어나고 있는데요. 오늘 오후에 나온 보도로는 주택 510채를 비롯해서 시설 2,112개가 지금 불에 탔다고 하고요.
네.
지금 이재민도 한 1,100여 명 정도 집계가 됐습니다.
예.
정부에서 지금 피해 지역을 특별 재난 지역으로 지금 지정한 것도 피해가 그만큼 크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앞으로도 이 피해 시설 복구와 이 주민의 그 생계 안정을 위해 지금 온 힘을 기울일 것으로 보입니다.
산불로 인해서 특별재난지역 선포된 게 과거에도 있었죠?
그렇죠. 2000년 동해안 산불, 그리고 또 낙산사가 전소됐던 2005년의 양양 산불, 이번까지 포함하면 세 번입니다.
네.
세 번 모두 비슷한 지역이죠.
예.
그리고 또 4월에 발생했습니다.
맞아요.
예, 대형 산불이 유사한 지역에서 유사한 시기에 이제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이번과 같이 이렇게 큰 불뿐만 아니라 산불이 자주 발생하는 그런 추세도 확인이 되는데요. 산림청이 2018년에 낸 산불 방지 종합대책 보고서, 여기에 따르면은 우리나라는 2017년에요. 692건 산불이 발생했고, 이는 지난 10년간 평균 대비 64% 증가한 겁니다.
예. 그래요.
예, 그래서 2017년만 해도 여의도 크게 6배 숲이 탔고, 이 면적은 이전 10년간 평균 대비 145%가 증가했다는 거군요.
예.
예, 산불이 자주 발생하고 있고 그런 만큼 피해도 그만큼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주 발생하는 것도 문제지만 이번처럼 끄기 어려울 만큼 대형 산불, 이것도 문제 아닙니까?
예, 사실은 그 점이 더 염려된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산불 대형화 추세는 꼭 우리나라만은 아닙니다.
예.
작년에 캘리포니아에서 아주 큰 산불이 미국에서 났었고요.
예.
그다음에 또 작년과 올해 쓰촨성, 산시성, 여기 중국에서도 큰 불이 났었죠. 그리스, 캐나다, 호주 다 국제적으로도 비슷한 양상입니다.
예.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런 산불의 대형화, 그 원인으로 기후변화를 꼽더군요.
기후변화죠.
예, 엘니뇨 등으로 인해서 비가 적게 오고, 기온은 높아지고 바람은 세지고, 이런 대형 산불의 원인이라고 보는 건데, 그러고 보면 사실은 상당히 장기적이고 구조적인 그런 요인인 거죠.
그렇죠. 그리고 앞으로는 산불이 더 자주 또 큰 산불이 날 가능성도 더 커졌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자, 이번 산불 빅데이터 상에서 어떤 반응들이 포착됩니까?
네, 데이터로 본 연관 감성어 1위는 기부였습니다. 그만큼 피해가 컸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2위가 비상사태, 그리고 3위 심각하다, 4위 무섭다, 5위 희망, 6위 칭찬하다, 7위 빠르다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예. 네.
이번 사건의 그 심각성을 인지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비상사태와 심각하다와 무섭다 같은 표현들이 올라왔고요.
예.
이 피해를 돕기 위한 연예인들과 또 기업들의 기부도 이어지면서 기부 키워드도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사실 시민들이 지금 성금을 모아서 사흘 만에 이제 100억 원을 달하는 성금이 모일 정도로 전 국민들의 지금 성원이 뜨거운데요.
어쨌든 이번 사건을 또 계기로 해서 이 현장에 출동하는 이 소방청에 대한 신속한 대응을 대처하는 칭찬하는 목소리, 그래서 칭찬하다, 빠르다라는 키워드도 나왔고요.
예.
어쨌든 이번에 그 영웅인 소방관들을 이제 국가직으로 전환해 달라는 청원이 청원 시작 사흘 만에 20만 명을 넘기면서 지금 논의가 힘을 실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이런 재난 상황에 제 역할을 하는 사람들에 대한 무슨 여론조사가 있었습니까?
예, 그 한국리서치에서 작년에 그 전국 성인 1,000명을 대상으로 재난과 안전에 대한 그 심층 조사를 했었는데요. 그 재난에 대해서 대응하는 그 행위자는 크게 네 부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현장 조직, 컨트롤 타워, 주무기관, 사회 구성원.
예.
현장 조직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소방 경찰 효과적으로 대응한다는 응답이 62%, 병원 의료기관이 50%예요. 이번 산불 진화 과정에서도 그 소방청, 소방대원에 대해서 지지가 컸었죠. 특히나 그 산불 진화의 최전선에 있었던 산림청의 그 특수진화대에 대해서 주목이 아주 높았고 그 응원도 아주 컸었던 거죠.
예, 예. 네. 근데 62%, 뭐 50% 아주 높은 건 아니지 않나요?
그렇긴 하죠. 그래도 이제 상대적으로 좀 높은데요. 아까 말씀드린 다른 그 부문하고 좀 비교를 한번 해보면요. 컨트롤 타워라고 할 수 있는 청와대와 총리실, 이쪽이 효과적으로 대응한다는 응답이 각각 36%, 31%입니다.
아하.
그리고 또 주무부처라고 할 수 있는 행정안전부나 지방정부가 효과적으로 대응한다는 응답은 25%, 23%예요.
예, 예.
예, 이렇게 다만 이번 산불 대응에서 이제 정부가 발빠르게 움직였다 이런 평가가 만약에 있기 때문에 이제 조사 시점을 올해로 한다면 좀 달라질 수 있는 여지는 있겠죠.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일반 국민들은 지난해 같은 경우에 판단하기를 일선에서 뛰는 경찰이나 소방관들은 참 열심히 잘한다.
예,
근데 중앙조직은 뭔가 문제가 있다.
그렇죠.
<laughs> 이렇게 본다는 얘기로군요.
예, 예.
빅데이터 상에서 소방관들에 대한 관심 많이 나오죠?
네, 이 소방관들 대다수가 지금 어떻게 보면 지방자치단체 소속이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다른 지역의 업무 지원을 나가지 않는 게 어떻게 보면 맞는데 2017년에 그 대형 재난에 대한 관할 지역 구분 없이 국가 차원에서 대응하게끔 비상출동 시스템을 강화한 덕에 이번에 그 신속한 공조가 가능했다고 합니다.
지방직 공무원이잖아요. 그렇죠. 예.
사실 이런 공조를 지금 법적으로 더욱 뒷받침할 이 소방관 국가직 전환이 지금 국회의 문을 넘지 못하고 있는데 이번 사건을 통해서 지금 이런 주장이 지금 더욱 활발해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예.
소방관 관련돼서 표현되는 키워드들은 역시 처우 개선이 가장 높게 올라왔습니다.
예, 예.
우리가 사실 그동안 방송이나 여러 가지 매체 통해서 너무 열악한 우리 또 소방관들에 대한 처우들을 많이 봐왔고요. 관련돼서는 이제 처우 개선 외에도 헌신하다, 감사하다, 열악하다, 바라다 이런 또 표현들도 많이 있었고, 어쨌든 지금 최소한의 인력도 확보하지 못하고 경무에 시달리거나 장비가 부실해서 이 지방에서 힘들어하는 그런 소방관들을 위해서 이번에 지금 처우 개선을 바라는 목소리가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예. 빨리 이제 국회에서 논의를 매듭 지어야죠.
그 산불뿐만 아니라 재난 전반에 대한 조사도 있었어요?
예, 그렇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한국리서치 조사에서 한번 종합적으로 확인을 해본 건데요.
예.
재난은 크게 7대 자연재난, 9대 사회재난 이렇게 구분을 한답니다. 16개의 재난이 있는 거죠.
7대 자연재난은 어떤 것들이죠?
지진, 가뭄 폭염, 홍수 침수, 태풍 강풍, 산사태, 폭설 한파, 해일 이런 것들이죠.
아, 예, 예, 예.
예.
사회재난은요?
사회재난은 지금 화재, 그다음에 또 환경오염, 가축 전염병 이런 것들입니다.
음, 아하, 알겠어요.
예.
예.
각각을 이제 다 알아봤는데요. 보니까 자연재난 중에서는 위험을 느낀다는 응답이 지진 85%로 가장 높았습니다.
어,
그다음에 가뭄 폭염이 66%, 홍수 침수 64%, 태풍 강풍 61%, 다들 지금 60% 내외로 위험을 그런 느끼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예,
사회재난의 경우에는 이번 산불, 사실은 작년 조사 때는 산불이 이슈가 되진 않았는데도 화재가 제일 높았어요.
예.
69%.
어,
그다음에 환경오염이나 가축전염병이 각각 67%. 그다음에 붕괴, 교통재난 이것도 66%.
음,
폭발, 국가기반마비, 인간전염병, 화생방 다 60% 내외로 상당히 높았죠.
네,
이렇게 보면은 16개 자연재난, 사회재난 모두 위험을 느낀다는 응답이 이제 과반을 상회하는 60% 이상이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화재가 지진 다음으로 높다. 이 점이 이번과 좀 연관되는 것으로 주목이 됩니다.
빅데이터 상에서도 재난 유형별로 무슨 정리된 결과가 있나요?
네, 여론조사와 비슷하게 지금 나타났는데요. 일단 자연현상으로는 역시 그 지진에 대한 재난으로 많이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 사회현상으로는 화재로 역시 떠올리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최근 몇 년 사이에 그 경주와 포항 지역의 그 규모 5 이상의 지진이 발생했잖아요.
어, 그렇죠. 예,
그러면서 지진에 대한 자연재해 생각을 많이 안고 있는 거고요. 또 최근에도 또 충북 제천의 스포츠센터나 또 경남 밀양의 세종요양병원 화재 등의 이런 크고 작은 화재들이 역시 또 사회적인 재난으로 화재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자연재해는 지진 외에도 이제 두 번째로 태풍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작년부터 이제 폭염도 재난이다, 이런 인식을 좀 하고 있어요.
맞아요. 예.
그리고 또 미세먼지라든지 재난으로 좀 분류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홍수는 많이는 아닌데 이제 그래도 홍수가 또 5위에 올라와 있는데, 어쨌든 재난 관련돼서는 역시 그 안전과 불행, 기막히다, 해결하다, 위험하다 같은 그런 표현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네, 이 재난은 어떻게 보면 특성상 예고 없이 다가오기 때문에 이 재난을 받아들이기가 힘들어하는 반응으로 해결하다라는 키워드보다는 정말 기막히다, 그러니까 정말 당황스럽다라는 표현이 맞고요.
미세먼지도 또 재난네. 어, 예. 연관 키워드로.
또 어처구니 없다, 이런 것들이 많이 반응을 보이고 있고, 어쨌든 이 재난 상황에서는 당황하기 쉬워서 대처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행동 요령에 대해서 좀 미리미리 몸에 좀 직접 익히고 대비해야 된다라는 생각들은 하고 있고요.
예, 예,
그래서 생존에 필요한 재난 대비 키트들을 구비하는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예. 우리 사회가 얼마나 안전한지 우리 국민들의 인식은 어때요?
예, 앞서 말씀드린 한국리서치 조사에서 확인을 해봤는데요.
네.
크게 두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먼저 우리 사회가 대형 재난으로부터 얼마나 안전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랬더니 안전하다는 응답 19%, 안전하지 않다 응답 79%.
아, 그러네요.
압도적으로 높죠. 안전하지 않다는 응답이.
네.
또 하나 물어봤습니다. 좀 더 직접적으로 물은 건데요. 2014년 세월호 사건 이후에 우리나라가 재난 사건이나 자연재해에 대해서 대응 체계가 얼마나 개선되었다고 생각하십니까? 했더니 개선되었다 42, 별로 달라지지 않았다 51, 나빠졌다 4%입니다.
아하.
별로 달라지지 않았다는 응답이 과반을 차지하지만 그래도 개선되었다는 응답이 42%, 사실 요건 적은 수치는 아니라고는 이해는 되긴 해요.
예, 예.
이 두 가지 응답을 좀 종합을 해본다면 세월호 이후 재난에 대한 대응 체계 어느 정도 좀 개선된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안심과는 아직 좀 멀다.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세월호 이슈 같은 거는 국민 안전 문제인데도 정치적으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흐름이 혹시 여론조사 결과에도 나타납니까?
예, 참 이게 재밌기도 하고 이걸 또 어떻게 봐야 될까 싶기도 한데요. 응답자 특성별로 보니까 재난으로부터 안전하다고 느끼거나 재난 대응 체계가 이제 개선되었다고 느낀다는 응답은 여자보다 남자가 높았습니다. 그리고 또 영남보다는 호남, 중도나 보수보다는 진보가 높았죠.
예, 예.
즉 재난에 대한 인식에 있어서도 사회적 약자와 강자 간의 차이가 좀 있고요. 그다음에 정치 성향이나 이념 성향에 따라서도 차별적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거죠.
아하.
사실은 그런 안전 문제조차도 이제 정치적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다고 보겠는데 이거는 사실은 저는 그렇게 이해가 돼요. 예컨대 이번에도 그렇고 세월호 때도 좀 그런 면이 있었습니다만은 정치권이나 언론에서 좀 그런 정치적인 입장에서 접근하는 그런 것이 있어서 또 우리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하는 게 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 점은 좀 우리가 반성할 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안전 문제야말로 정말 정치를 떠나서 모두가 힘을 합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좌우간 안전하지 않다는 응답이 79%, 대형 재난으로부터. 이건 참 심각한 일인데 빅데이터 상에서는 어때요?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다른 결과가 나왔는데요.
아, 그래요?
2019년 기준으로 내가 안전하다라고 느낀 게 지금 78%로 긍정 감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사실 2015년부터 보게 되면 2014년 세월호 때문에 2015년에는 긍정 비율이 48%밖에 나오지 않았지만 그 이후에 이제 안전 대책과 같은 정부의 정책들로 인해서 2016년도에는 72%대로 올라왔고요.
예.
그리고 이제 2017년 포항 지진 사건으로 또 긍정 비율이 조금 낮아졌다가 2018년에는 또 80%까지 올라갔었거든요.
예.
근데 또 다시 산불로 인해서 지금 78%, 조금 지나면 아마 더 낮아질 것 같긴 한데, 여기에 대한 이제 이 여론조사 결과와 사실 빅데이터 상의 결과가 조금 다르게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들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요인이요? 왜 이게 다르게 나올까요? 두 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여론조사는 묻고 답을 한 거고요. 빅데이터는 물어보지 않았지만 내가 얘기를 한 건데 사실 좀 미묘한 차이가 뭐냐 하면 이 빅데이터는 약간 바램이 들어가 있어요. 내가 지금 어쨌든 안전하고 싶다라는 욕구가 현재 또 내가 안전하기도 하고, 근데 뭐 여론조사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약간 미래의 불안을 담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아, 아하,
그렇죠. 저도 <clears throat> 비슷한 생각인데요. 그러니까 빅데이터는 사실은 현재의 나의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러면 사실은 그 개인은 안전한 상태에서 응답을 하는 건데 여론조사는 미래의 우리 사회의 가능성, 사실은 나의 개인적인 안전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전반에 대한 것이니까 불안감이 훨씬 더 높게 나올 수 있는 거죠.
예, 예. 그렇군요. 재난 안전에 대한 우리 국민 의식, 두 가지 여론조사와 빅데이터를 통해서 다 봤는데 두 분 한 말씀씩 좀 마무리 정리해 주신다면요.
예, 그 정부 재난은 크게 네 단계로 구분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 재난 발생 전에 하는 그런 예방, 그다음에 재난 발생 직전에 그 하는 대비, 그리고 재난 발생 시점에서의 그런 대응, 그리고 재난 발생 후에의 어떤 복구 활동, 이렇게 네 가지로 볼 수 있겠는데, 그 한국리서치 조사 결과에 따르면은 그 정부 대응 과정에서 예방 단계가 미흡하다는 응답이 42%로 가장 높았고요.
그렇죠. 아하.
그다음에 재난 발생 시점에 대응 단계가 미흡하다는 응답이 30%로 그 다음을 차지했습니다. 즉 예방 단계와 대응 단계에서 대처를 좀 우선적으로 개선해야 된다. 이게 이제 국민적 요구라고 볼 수 있겠고요.
예. 예.
그러기 위해서는 재난관리란 행정체계를 좀 재정비하고 그 현장 대응 시스템, 사실은 그 실제 재난이 발생했을 때는 그 현장 전문가들이 그 책임을 지는 그런 활동들을 좀 해야 되겠죠.
네.
그런데 우리나라에 사실 지금 재난과 관련한 위기관리 매뉴얼 8,000개나 있다고 합니다.
허허. 이게 많다는 게 문제죠.
너무 많은 거죠. 그렇죠. 게다가 또 그 담당 공무원들이 그 순환보직인데 평균 한 1.5년 정도 근무한다고 하거든요.
아이고.
예. 그래서 이런 현실 체제를 좀 더 정비하고 좀 더 그 미래지향적 관점에서 대응을 좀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재난 대비야말로 전문직인데 이걸 이렇게 순환보직으로 참 문제네요.
예.
이 재난은 이 세월호 이후에 그 데이터 분석이 좀 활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난을 막기 위한 여러 가지 그 연구들을 했는데, 제가 재난안전연구원하고 했던 것 중에 하나는 사실 데이터 분석은 상관성과 인과성으로 많이 해석이 되는데, 상관성은 있는데 인과성이 없는 경우가 재난이 많아요. 그래서 실제 산사태가 일어나기 전에 대상포진이라는 얘기가 그 전날 많이 올라오거든요. 사실 대상포진과 산사태는 인과성은 없지만 상관성은 지금 있는 거거든요.
아무 관련이 없죠. 어떻게 상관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대상포진 예가 많이 올라오고 다음날 산사태가 일어나니까 그게 상관이 있다라고 이제 데이터 관점에서 그렇게 보는 거고요.
그럼 이해가 안 되는데.
그리고 서울 시내 교통사고가 많이 일어나기 전주에는 SNS에 나 힘들어서 쓰러질 것 같아라는 글이 또 많이 올라와요. 이것도 이거는 인과성도 약간은 가져갈 수는 있는데 사실 이런 것들이 이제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예측을 하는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예.
사실 그게 이유를 몰라도 상관이 있다면 우리가 막을 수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연구가 더 많이 이루어진다면 사실 충분히 우리가 좀 대처할 수 있는 것들이 좀 도움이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건 청취자분들 오해하실까 봐 내가 한마디 꼭 해야 되겠어요. 대상포진과 산사태? 이건 더 연구를 해봐야 됩니다.
아, 그렇죠. 네.
상관성이 있다고도 말하기 어려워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데이터 관점에서의 상관성이지 현실에서의 상관성은 아니니까요.
그러니까 데이터 관점에서도 더 많이 연구를 해봐야 상관성이 있다 없다 말할 수 있지 지금 당장 그런 결론 내리기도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아, 그럼요. 네, 지금 연구 중인 거고요.
네. <laughs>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자연재해와 많이 맞물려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있더라라는 거죠.
네. 네. 흥미롭긴 한데 아무튼 그건 더 들여다봐야 합니다.
네.
쉽게 그냥 말씀하시면 안 돼요. 그런 내용은. 자, 여기까지 다음소프트의 최재원 이사, 한국리서치의 김춘석 본부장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